지후 이제 젖병 자꾸 먹으려고. 스스로 젖병을 자꾸 먹으려고 합니다. <laughs> 귀여워. 먹어.
정신없네.
어, 그냥 엄마 귀엽다. 얘가 꼭 자꾸 먹는 것 같아. 엄마 손 안 찍으면 이렇게 찍으면 얘가 자꾸 먹는 것 같아 꼭.
응, 응. 정신없네.
페이크. 어떡해 귀여워. 배고팠죠?
배고팠다. 응, 물 끓었다.
에이그, 에이그 귀엽다. 지우가 자꾸 먹는 것 같아요. 사실은 아니에요.
통닭시키면은 밥 안 해도 된디.
아이고 귀여워, 우리.
찍었어?
귀엽지.
작게 작게.
그럼 엄마까지 다 나오는데?
아, 엄마 안 나올게 찍어.
어, 이렇게 하니까 좀 작아 보이긴 한다. 어떡해, 그러네. 엄청 작아 보인다.
뽀뽀뽀뽕.
아, 귀여워.
이제 손 놨어.
그러게 왜 났어? 엄마가 여기서 아, 좀 삐뚤어졌. 젖병이 좀 삐뚤어졌어, 엄마.
손 잡아주려고 한 게.
아, 됐어, 됐어.
자, 배가 좀.
처음에 배고플 때는 확 잡더라니까.
응, 응.
그리고 이제 배가 조금 부르면은 안 잡아. 젖병 안 잡더라. 웃겨, 우리 애기.
됐어? 그만.